안녕하세요. 이은영입니다. 여기는 지금 남양주시 운길산 수종사에 와 있어요. 연불소리 들리나요? 아주 좋습니다. 고즈넉하고. 가끔 풍경 소리도 들리죠. 지금 바람이 제법 불어요. 그리고 하늘도 푸르고 공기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역시 또 천자문을 할 텐데요. 천자문 하기 전에 여기 유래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다산 정약용 선생의 기록에 의하면, 신라시대 때부터 이게 있었다고 그러죠, 수종사가. 그리고 이제 왕건이, 태조 왕건이 이거를 또 중건했다고 하고요. 그런데 이제 그 기록을 지금 이제 역사적 기록은 지금 없기 때문에 이제 정약용 선생의 그 기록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선에 들어와서 그 조카 단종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한 세조가 이제 그 꿈속에서 그 단종의 어머니가 이렇게 침을 뱉었다고 하죠. 그런데 일어나니까 이제 그 침 뱉은 그 자리에 부스럼이 막 생겼대잖아요. 피부병이. 그래서 오대산 상원사인가요? 가서 문수보살을 만나서 이제 그 부스럼 피부병을 다 낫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여기 양수리 와가지고 1박을 하고 있는데, 묵고 있는데 어디서 종소리가 이렇게 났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가 보니까, 그 물 떨어지는 소리가 마치 그 종 울리는 소리와 같았다. 그래서 물숫자 세종자, 그래서 절사자 해서 수종사라고 했는데, 그때에 이제 세조 왕이 여기다가, 그러니까 뭐, 이제 이 지금 수종사 절을 재건을 한 거죠. 중건을 한 거죠. 그리고 또 저희 앞에 가면 이제 은행나무도 있어요. 그때 세조가 하사한 나무죠. 기념으로. 지금 아주 아름드리 은행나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저 강, 저거는 이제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그 두물물, 양수리예요. 그래서 좁으니 아주 여기 풍광이 좋습니다. 사진을 뭐 어떻게 찍어도 아주 아름답게 나와요. 못 찍는 제가 찍어도 <laughs> 아주 잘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또 천자문을 해야 되겠죠.
저는 오로지 제가 해야 될 <laughs> 목표를. 자, 책은 요 전통문화연구회에서 만들어 놓은 이 지금 천자문을 이용하고 있어요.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 이 책을 같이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화이부지 철학이잖아요. 다른 말로 5세대 철학이에요. 과거, 현재, 미래 이것을 이어주는, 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 저는 그런 철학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고전이 고전으로 남아있다면 그 오늘날에 무슨 소용이 있겠냐. 고전을 오늘날에 맞게 해석해서 또 그리고 그러나 그 원문은 훼손되지 않게 가장 가능한 한 가깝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것이 미래에 또 이렇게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안 들리거나 잘 안 보이거나 <laughs> 이러면 책을 옆에 놓고 같이 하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에 모시 숙자하여 그리고 여기 공빈 연소라 그랬죠. 모시 숙자하여 공빈 영소라 그랬어요. 내용을 보면은 이제 요게 이름이죠. 모장과 서시. 모장과 서시는 자태가 아름다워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찡그리고 있어도 아름답고 웃으면 더욱 아름답고 그랬다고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웠으면 그랬을까요? 이 이야기를 한번 낱글자를 한번 볼까요? 여기 털모자죠. 털모, 베풀시, 맑을 쑥, 아름다울 쑥. 여기서는 아름다울 쑥이라고 해야겠어요. 예, 자태 자자예요. 여기는 장인공, 또 공교할 공, 또 찡그릴 빈, 그렇죠? 찡그릴 빈, 찡그릴, 그렇죠. 자, 제가 이렇게 바꿔야 되겠네. 찡그릴 빈, 고울연, 웃을소 그랬어요. 모는 이게 이제 천자문이니까 이름을 줄인 거예요, 한자로. 이 모장과 서시, 요 여인, 두 여인은 이제 월나라 여인인데 자태가 워낙 아름다워가지고 찡그리고 있어도 아름답고 웃음은 너무나 아름다웠다고 그러는데요. 모씨, 지금 모장 있잖아요. 모장과 그 서시는 생김새가 참 아름다웠다고 하죠. 근데 이 사람은 그 춘추시대 오나라 사람인데 그 월왕의 그 구천의 애첩이었고요. 또 서시 또한 이제 월나라 사람인데, 그렇게 아름다웠죠. 둘이가 이제 모장과 서시는 절생미인이었어요. 그래서 그 서시를 갖다 이제 그 범려가 그 오왕에게 이제 바쳤죠. 바쳐가지고 그 오나라를 그 서시를 그 오나라 왕에게 선물로 보낸 거예요. 그 아름다운 여자를 이제 보내서 그 여자한테 완전히 푹 빠지게 만드는 다음에 나라를 멸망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빈틈이 보이는 사이에 이제, 나라를 멸망시키고, 또 그 멸망시킨 다음에는 이제 이 범려가 다시 그 데려다가 이렇게 조각배에 싣고, 이렇게 오호라는 그 호수, 거기에서 이제 논일다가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 서시가 이제 아름답다 그랬잖아요. 워낙 아름다워 갖고, 그런데 이 사람이 어디 어디 위가 어디 안 좋았는지 어디 아팠던 모양이에요. 근데 속병이 있어가지고 아파서 이게 인상을 찡그리고 이러면 그거조차도 아름다우니까 아주 못생긴 여자가 인상 찡그린 걸 흉내를 냈다고 그러죠. 자기도 그렇게 하면 이뻐 보일까 싶어서 그랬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주 웃음거리가 됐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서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그 물고기가, 개울가에 나간 서시를 보고 이제 그 물고기가 그 물에 비친 서시의 얼굴을 보았겠죠. 그러고서 너무 이뻐서 기절을 했대요. 그래갖고 뭐 자모가 됐대나? 이런 <laughs> 자모를 <laughs> 믿거나 말거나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시숙자, 모시숙자는 공빈연소라 그랬어요. 그 모장과 서시는 아주 자태가 아름다워서 인상을 찡그리고 있어도 아름답고 웃음은 더욱 아름답고 <laughs> 그랬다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했습니다. 자, 아래에서 하려니까 염불 소리가 너무 커서 제가 위로 올라와서 지금 하는 거예요.
참, 우리 옛날부터 어떻게 여인들이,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남자가 하지만 남자를 지배하는 것은 여자가 한다. 그래서 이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 여자 때문에 망하죠. 당태종도 마찬가지고 양귀비한테 홀려서 그렇게 나라를 망하게 되는 거고, 또 그 거림금과 주임금 역시 그렇죠. 다 정나라에서 의도적으로 이제 여자를 보내잖아요. 선물로 보내죠. 그래서 거기에다 여자에 빠져서 이제 헤어나지 못하는, 그래서 나라 국민들을 아주 곤경에 빠지게 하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래서 지도자라는 거 많이 생각하게 돼요. 그렇죠. 보좌하는 사람도 또 중요할 거고. 자, 오늘은 여기 수종사에서 천자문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리 아주 화창한 이런 한가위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가족들 화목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이거 우리 코로나도 이제 거의 이제 좀 곧 잠잠해질 것 같죠? 앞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좀 지혜를 많이 모아야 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국민들이 많이 깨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이제 제가 지금 이 얘기 많이 이제 정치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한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된다. 내적인 부분, 누구를 뽑아야지 내가 편할 것인가. 지도자를 잘 뽑아야 내가 편안하고 내 아이들, 내 후세대가 잘 살 수 있어요. 나라 잃은 서름이 얼마나 큰지 아시죠? 우리 일제 강점기 때도 느꼈지만 요번에 그 아프가니스탄에서도 지금 거의 한 400명 다 되는 그런 난민이 들어왔잖아요. 갈 곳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고 조금 더 깊이 그 지도자를 뽑는 거에 대해서 좀 신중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